아낌없이 주리라. 어쩌다 어쩌다가 당신이 내 운명을 돌려놓았나. 처음 본 순간부터 나만을 주었다. 모든 걸 주었다. 사랑을 기다리는 외로운 가슴에 이별의 발자국을 남기지 말아요. 당신이 원한다. 내가 가진 모든 걸 아낌없이 다 주리라. 어쩌다 어쩌다가 당신이 내 운명을 바꿔놓았나. 만나던 날 주었다. 모든 걸 주었다. 사랑을 기다리는 외로운 가슴에 이별의 발자국을 남기지 말아요. 당신이 원한다. 내가 가진 모든 걸 아낌없이 다 주리라. 사랑을 기다리는 외로운 가슴에 이별의 발자국을 남기지 않아도 당신이 원한다면 내가 가진 모든 것 아낌없이 다 주리라. 차렷 경례. 아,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노래를 좀 몇 곡 보내드렸는데 간식용으로 엿 하나씩만 드세요. 괜찮겠어요? 아이고, 우리 다 식구들이라서 엿 파는 것도 그렇게. 언니는 엿 어머, 세상에 막 날마다 이렇게 오셔갖고 주워도 언니 아직 돈 남은 거예요? 감사합니다. 아유, 진짜 오이도에서 진짜 우리 공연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날마다 오셔서 주신 엿을 하나씩 저희가 간식으로 보내드릴 건데요. 하나는 3,000원, 두 개는 5,000원이에요. 그냥 식사도 하셨으니까 소화제로 생각하시고 꼭 사주시기 바랍니다. 아셨지? <laughs> 하나는 3,000원, 두 개는 5,000원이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엿장사니까. <laughs> 맞아요. 엿장사니까. 여러분들이 엿도 맛있게 드시고 이렇게. 그게 근데 엿이 참 좋대요. 진짜. 엿이 맛있나? 아, 그 노니과자. 그거 설화짱이라고 노니과자입니다. 맛있죠? 혹시 맛있거든 드셔보시고 그 보면 그 전화번호가 거기 있어요. 직거래로 이렇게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면 된다고 하니까 맛있으면 그쪽으로 주문하셔갖고 설화 노니짱 과자 한번 사서 드셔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노니가 뭔지 뭐가 좋은지 다 잘 아시죠? <laughs> 예, 그러면 이제 저는 한 몇 곡만 하고 우리 영심아 품바님 모셔드릴게요. 영심아 품바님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? 예. 혹시 저한테 신청곡 있으세요? 신청곡 뭐 있어요, 오라버니? 아이고, 호랑나비. 아싸, 호랑나비. <laughs> 호랑나비. 예, 뭔 노래 신청하시나요? 고삐. 어머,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진짜 멋지다, 야. 어머, 진짜. 어머, 이렇게 멋있다, <laughs> 진짜. 세상에, 어머, 가까이 보니까 멋지네, 세상에. 어머. <laughs> 고삐, 고삐 말씀하시는 고삐.
아니,
예, 고삐.
잠발 벗거든 자네 사진도 있나 확인을 하라고.
예. 뭐라고 해?
사진 옷에 몸에.
왜 사진이 있는 거야?
저거 다 각설이 사진이야 몸뚱이에.
감독님, 나는 그런 거 아직 잘 모르니까 냅둬.
응.
혹시 몸에 내 저기 아, 내 고삐 주세요. 고삐, 고삐, 고삐 신청하신 고삐. 예, 여러분 신청곡 제가 몇 곡만 받고 다른 분 모셔드리겠습니다. 아싸, 좋다, 예!
오예 오예. 오예. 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가는 세월 고삐를 잡아 아쉽잖아 정말 싫잖아 이렇게 보내지는 마. 매력 있고 봄남자인데 저 세월이 심술 부려 어서 가라래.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. 이 오빠가 너무 숨차다. 좋다. 잘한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. 좋다. 예. 잘한다. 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가는 세월 고삐를 잡아 울고 있잖아. 울기는 싫어. 내 사랑 놓치기 싫어. 매력 있고 사랑을 나인데 저 세월이 핑계 많아 자꾸 가려래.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. 이 언니가 너무 숨차다. 매력 있고 봄날을 아닌데 저 세월이 심술 부려 어서 가려래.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. 이 언니가 너무 숨차다. 이 오빠가 너무 숨차다. 야, 우리 깨끗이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, 올해 한 해도 여러분들의 사주팔자가 넓히라고 사주팔자 노래를 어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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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도 맞네 잘도 맞네 울어보게 하는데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사주팔자 날래요. 언젠가도 집어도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어 잘났어도 몰라 원망을 말자 말자 나 달려버리 그러라 그러면 걸린다요. 이런 놈의 사주팔자 바꿔서 내 당신 잘 살아라. 약보지 마라 약보지 마라. 여자 송년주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내는 나나시대 사주팔자 날래라고 언니라도 집어내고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으면 잘났어도 못났어도 나 원망을 말자 한망을 말자 나 달려버리 그러라 그러면 걸린다요. 이런 놈의 사주팔자 확 바꿔서 보란듯이 살던 사람이야. 약 먹지 마라, 약 먹지 마라. 주인공에도 꿀날 있단다. 이 손 흔들지 말고 있잖아요. 앵콜이에요, 앵콜. 앵콜. 다시 한번 차려. 정예. <laughs> 예, 제가 노래, 엄지 노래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 혹시 계세요? 진짜예요? 그리고 다 들어보셨어요, 제 노래? 어머, 저 띡 주시는 거예요? 어머야, 세상에. 어머, 세상에. 황제폐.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저 노래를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 계시네, 이제. 그래서 제 노래, 엄지 노래, 애타는 사랑 있는 거는 다 아시죠, 그래도. 그래서 제 노래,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, 요즘에. 그래서 이제 유튜브로 알려져가지고 모든 이제 팬님 여러분들이 제 노래를 이렇게 한 곡씩 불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 노래를 우리 품바님들도 많이 불러주시고 우리 팬님 여러분들이 많이 불러주시는 애타는 사랑 많이 사랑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제가 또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애타는 사랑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까이 조금 더 가까이 와주면 안 되나요? 그대 향한 내 사랑이, 내 사랑이 이렇게 울고 있는데 언제나 그 자리에 바람만 본다시 흔들리는 갈대라는 말도 있잖아요. 무심하게 바라만 본다면 나 정말 미쳐버려요. 태양처럼 불타는 사랑, 우리 한 걸음 좀 더 가까이 내게로 와주세요. 나를 향한 그 사랑도 그 사랑도 외로워 울고 있네. 언제나 그 자리에 바람만 보인다죠. 흔들리 갈게라는 말도 잊어요. 욕심하고 바라만 본다면 나 정말 미쳐버려요. 태양처럼 불타는 사랑 둘이서 만들어가요. 태양처럼 불타는 사랑 둘이서 만들어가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엄지 노래 좋죠? 그래서 제가 이제 제 노래 했으니까 혹시 제 CD가 필요하신 분 혹시 있으세요? 예, 있으세요? 어머, 오빠가 사주시려고. 저는요, 개인적으로 이 세상에서 제 CD 사주시는 분이 최고로 좋더라고. 진짜 최고로 좋더라고. 오빠 고맙습니다.